네, 안녕하세요. 보험나침반티비 이주영 팀장입니다. 설계사들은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뭐 이십 대 사회초년생분들, 뭐 사십 대 부부, 아니면 뭐 은퇴를 앞두신 육십 대라던가 은퇴 이후의 삶을 보내고 있는 칠십 대 분들도 만날 수가 있죠. 당연히 그 분들을 만날 때 드리는 제안드린 설계안은요, 너무나 달라집니다. 왜냐면 그분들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되게 웃긴 거는 이거를 제안하는 설계사들도 각자만의 가치관이 있습니다. 그 설계 안에 주관이 담기다 보니까 설계사들마다도 플랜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험은 정말 정답이 없겠다, 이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오늘은요, 육십 대, 칠십 대 부모님 암보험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보험을 생각하시는 고객분들의 가치관과 이거를 제안드린 제 가치관이 맞닥뜨려야 정말 좋은 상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정보 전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생각하는 육십 대, 칠십 대 부분들의 암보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는 상담을 진행하면서 아쉬운 부분들을 먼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는 고객분들이 대부분 유병자로 가입되어 있는 경우는 저는 지양합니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회사별로 심사 기준이 상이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얘를 유병자로 가입하라 하겠지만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특정 담보, 뭐 암 담보는 건강치료 승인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회사마다 이 심사 기준은 상이하겠지만 되도록 다양한 것들을 넣는 거 권해드리기 때문에 유병자로 무조건 가는 것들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뭐 보험료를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내시면서 정말 다양한 보장들을 넣는 겁니다. 뭐 입원비, 수술비, 말기 폐질환, 말기 간질환에다가 뭐 장기 요양 이런 것까지 되도록 모든 보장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보험료도 올라가고 보장의 범위도 넓어지겠죠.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핵심 담보들은요, 암, 그리고 뇌혈관 담보들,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관련 담보들, 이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가 없고 그 외에 담보들만 있는 것도 그렇게 썩 권해드리진 않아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되도록 좀 지양을 하고요. 이 다음에는 제가 상담을 드리기 전에 꼭 확인할 점, 그리고 어떤 방향을 추천드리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상담을 드리면서 꼭 체크할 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몸 상태겠죠. 지금 어떤 약을 드시는지, 어떠한 검사 받으시는지, 그리고 입원 수술이 어떤 게 있었는지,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건강치료 승인이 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부위의 보장 부담보가 잡힐 수 있는지 아닌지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점을 꼭 먼저 확인한다. 이걸 알고 우리가 뭐 가입 전 알릴 의무 사항에 제대로 고지해야지 보장적으로 문제가 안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은 우리가 보험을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납입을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은 다르기 때문에 그 경제력을 파악하는 거예요.
보험 유지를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입 전 알릴 의무를 위한 몸 상태를 꼭 확인하는 것과 보험 유지를 위한 경제력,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상담할 때 확인을 해야 되고 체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요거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맞춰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당연히 다양한 보험사의 심사를 올려서 최대한 암 담보만이라도 건강체로 많이 승인을 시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유병자 보험에 비해 월 납입 보험료가 조금 부담이 덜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은 불필요한 연기가 없는 상품. 이게 어떤 거냐면, 자, 우리가 암 진단비 특약을 가입하려고 하는데 뭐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어, 너 이거 넣으려면 예를 들어 뭐 재해 사망을 넣어 혹은 상해 사망을 넣어, 이렇게 조건을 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내가 원하는 담보 외에 플러스 알파가 추가되니까 조금 더 보험의 부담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회사별로 상품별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되도록 이러한 부가적인 조건이 없고 내가 원하는 담보만 넣을 수 있는 상품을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자, 진단비는 우선적으로 넣어드려요. 근데 거기에다가 표적항암 치료제라는 걸 넣어드립니다. 뭐 회사별로 명칭은 다르지만 뭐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 이런 특약이라는 게 있는데 얘를 넣어드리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제 추천 방향을 담아가지고 플랜을 보통 안내를 드리는데 이런 식입니다. 암 관련 담보에 집중된 플랜, 일반암 진단비, 유사암 진단비, 그리고 항암 방사선 치료비, 아까 말씀드렸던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비, 얘는 갱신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주계약, 뭐 사망보장금 전혀 없고 주계약이 일반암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진단비가 우선은 기본 틀입니다. 거기에 표적항암 약물만 넣은 거예요. 얘들은 비갱신, 얘만 갱신입니다. 그럼 이 플랜을 보시고 고객분들께서 되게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질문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세요. 보통 세 가지인데 어, 진단비 이천 충분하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제 상황은 저는 이 정도 진단비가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더 필요합니다. 그런데 육십 대 칠십 대 분들께서는 그 이천만 원에 대한 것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납입 여력 고려해가지고 진단비 이천 잡아드린 거고요. 거기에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를 넣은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보상이 안 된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근데 약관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치료 보험금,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 보험 같은 경우는 식약처에 허가된, 그리고 허가가 효능 효과를 넘어가더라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승인한 요법들은 보장한다 나와 있어요. 절대 보장 안 하는 담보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 다른 거예요. 암의 진단만 되고 아무런 치료가 없는 분들은 못 받겠죠. 근데 이렇게 조건이 충족이 되고 이제 처방받고 투여하신 분들은 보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무조건 보상 안 된다고 하는 건 좀 잘못된 말인 것 같아요. 경우에 따라 다르다.
근데 이 부분은 저도 좀 아쉽네요. 모두 갱신형이냐? 제가 이제까지 판매한 표적항암 약물 허가 치료 특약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다 갱신형이었어요. 아직까지는 비갱신을 제가 안내를 못 드려봤는데, 뭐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떤 걸 봐야 되냐면, 내가 납입 쭉 하다가 나중에 갱신돼서 비용이 변동할 수 있겠지만 혹여나 금액이 올라서 부담이 되면 그때는 이 특약 빼셔라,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갱신형을 전 활용할 때는 부담될 때 빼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서 우리가 비갱신 담보들은 쭉 가져가고 갱신 담보는 나중에 납입 좀 어려워지면 그때 빼셔라, 그렇게 보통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저는 이 플랜의 느낌으로 안내를 드리는 편입니다. 그 외에는 사실 안내드려도 제가 그렇게 효용성을 많이 못 느끼기도 하고 이게 부담되실 것 같아서 딱 필요한 것들, 제가 안내드리고 싶은 것들만 우선적으로 이렇게 설계해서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되게 중요한 거는요, 설계사의 가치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뭐 어떤 설계사분들은요, 암 수술비를 굉장히 많이 넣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이제 고객분들 상담했을 때 그분들이 암 수술을 많이 하신 경우를 봤겠죠. 이것들은 확실히 설계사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고객분들이 어떠한 점에 고민이 있는지 많이 물어봐요. 그리고 그 고민을 좀 반영시킨 다음에 그분들의 납입 여력들을 좀 조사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설계안을 드리는 편이죠. 이게 전 되게 중요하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어, 정해진 답을 두지 마시고 항상 본인의 가치관과 상황을 얘기하시면서 이 설계사, 상담받는 설계사와 이런 것들을 조율하시면서 본인들에게 맞는 방향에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보험나침반티비는 항상 그 부분들에 집중을 하고 있고 항상 연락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성껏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부분들, 고민 있는 부분들은 아래 연락처나 링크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좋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